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은 오늘 본문의 성령 강림의 모습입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내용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신자의 신앙의 색깔과 모습에 상당한 차이를 가지고 옵니다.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백이십 명 문도가 모여서 <clears throat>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성령이 그곳에 임하여 왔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받아들였느냐에 따라서 천양지차입니다. 백이십 명 문도가 모여 앉았지만은도 그 속에서 어떤 사람은 성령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도 했고 어떤 사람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성령 강림의 사건으로 통해서 제자들이 뛰쳐나갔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부터 <clears throat> 그들이 생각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을 말하지 못한 사람은 그냥 아무렇게나 비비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베드로 같은 사람은 확실하게 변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가 자신 있게 그들을 잡으러 왔던 인간들에게 하는 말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그 예수가 다시 살아나서 오늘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졌다라고 하는 얘기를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다른 사람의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그걸 흔히 말해서 방언이라고 그럽니다. 다른 사람들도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해 주었습니다. 그때 당시 보면은 그 유월절이 가까웠기 때문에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여들었던 이유는 단지 구약시대의 유월절이라고 하는 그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여왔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성령이 임하여 오신 것입니다. 그 성령이 임하여 오심으로 인해서 각자 방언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자기 나라 말로 하고 어떤 사람은 다른 나라 말로 하고, 그런데 다 그 모여 앉아있던 많은 사람들이 각기 자기 나라 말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봤던 사람들이 나가서 또 예수를 전할, 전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속에 모여있던 많은 사람들이 야, 자들이 술에 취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얼마나 그들이 어? 날뛰고 흔들고 그랬던지 자들이 술 취했는가 보다 라고 하는 얘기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술이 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여 옴으로 인해서 그들은 거기서부터 각자 바로 자기들의 얘기를 가서 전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사람들이 되어졌습니다. 그전에는 형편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조그마한 계집종 하나가 저 사람도 같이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하는 말 한마디에 아니야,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딱 잡아떼었던 베드로가 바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되니까 이십구 절로 삼십삼 절에 베드로의 설교를 보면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사역이 완성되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었다는 방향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 강림 사건은 그 일이 임하여 짐으로 인해서 이제부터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멍청했던 그들이 이제 성령의 사람으로 성령에 붙잡힌 바 됨으로 인해서 그들이 성령이 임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나가 되신다는 약속을 공개적으로 역사함으로 인해서 온 우주 앞에서 선포한 사건이 바로 오순절 성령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며 이 새 인간으로 완성될 것이다라고 하는 첫 테이프를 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은 인간에게서 나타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찾아오사 인간과 하나 되는 일을 공식적으로 선언하시고 시작하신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하였으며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로 완성되는 목표에까지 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계기로 말미암아 반드시 하나님께로 가게 될 것입니다. 이제 성령님은 우리 안에 다르게 역사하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피, 자로부터 우로까지, 죄로부터 멀어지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과에서 멀리 옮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함께해 졌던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오순절 성령 사건의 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가 보는 사도행전 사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둘째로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다른 언어로 말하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말하는 방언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요. 그때 얘기는 베드로는 자기 나라 말로 얘기를 했는데 그 자리에 앉아있던 많은 사람들은 자기 나라 말로 그 바울의 얘기를 알아들었더라 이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말하는 성령 강림 사건이 다른 언어로 말하게 되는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에게서 방언을 주시고 나가서 전도하게 하시는 것이 성령님이 직접 한 성, 심령을 두드리시어 글을 얻는 것 같이 어느 쪽이 더 완벽하고 어느 곳이 더 쉽겠습니까? 당연히 성령님이 직접 하시는 것이 훨씬 낫죠. 그런데 여러분, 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공부시켜서 대학 입시를 보게 하는 것과 선생님이 직접 시험을, 시험 문제를 푸는 것 중에 어느 것이 성적이 좋겠습니까? 물어보나 하나죠. 그런데 왜 학생들에게 공부를 시켜서 학생들로 하여금 시험을 보게 하는 것인가? 그것은 그 목적이 정답을 맞추는 데서 있지 아니하고 시험 보는 사람을 키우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 강림 사건에서 발생한 방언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무슨 외국어가 필요하시겠습니까? 성령님이 꽉 잡으시면은 그만이죠. 무슨 말이 더 필요하시겠습니까? 여기서 있는 사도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셔서 그들이 외국어를 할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은, 외국어를 했다는 것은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아버지의 뜻을 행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뜻을 행하는 약속의 성취가 초점이 되었습니다. 그 속에는 우리에게 어떤 요구를 하시는가, 우리를 어떻게 대접하시고 계시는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붙들고 살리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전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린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시험 문제에 정답을 쓰는 것만이 문제라면은 선생님이 가서 직접 시험 보는 것이 제일 빠르겠죠. 그러나 그럴 바에는 성령님이 직접 일어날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깊은 관계로서 우리를 이제부터 복되게 대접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로 하여금 사도들에게 성령이 강림하심으로 그들에게 외국어를 주신 것은 결국 이들에게 내가 너희들로 하여금 모든 민족에게 말할 수 있게 했다라고 함으로써 그들이 하는 말은 하나님이 전하고자 하는 말이요, 이들이 전하는 내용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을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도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고 다른 언어를 그들에게 주시고 사도행전이 이십오 장 이하에 보면 사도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시고 다른 언어를 그들에게 주시고 그들이 나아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푸시고 또한 그들에게 함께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었더니 성령이 오시더라. 그 이야기. 성령님이 오시니까 방언이 나오더라. 그것만으로 기뻐할 문제가 아니다. 그 이전에 이쪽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느냐 하는 얘기들이, 그런 의미에서 베드로전서 이십구 장에 우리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너희를 거룩한 족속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뭐하고 선포하게 하심이니라. 다시 생각할수록 멋있습니다. 우리를 불러내셔서 하나님의 덕을, 아름다운 덕을 전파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와진 은혜가 무엇이냐, 축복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놀라운 사람들이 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은 지금 성령님이 오셔서 마음의 기쁨이 생기고 어떤 은사들이 나타났음을 말하기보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 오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자가 되었다는 축복의 선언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 놓고 땅끝까지 모든 민족의 영혼을 우리에게 맡길 수 있기에 우리에게 방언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날 오순절 성림, 성령 강림 사건식으로 얘기하자면 신자들은 뛰어나가서 기쁨으로 그 일을 시행, 시행하는 자가 되고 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고 복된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입니다. 여기에 우리 중에 아무도 자신의 존재가 자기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런 것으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자기만으로 결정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 우리는 우리 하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그 다음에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 속에 존재하게 될 때에 그것에서 우리는 분명한 것 하나가 성령님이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을 안타깝게 하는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로 지금 부르심을 받았고 그리고 모든 것이 허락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대목입니다. 바로 이것이 축복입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가 성령 강림의 큰 축복 속에서 나의 신자됨을 자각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복음 증거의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생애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